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인강드림이 자랑하는 매일 정리노트 지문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중요한 법 조문도 있고 또 중요한 내용들을 직접 적어 넣으면서 준비하는 단원이죠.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우리 앞부분에서 일일 자료 매일 정리 노트에서도 당연히 중요했기 때문에 중복되는 내용들도 있으니까 중복되는 것들은 특히 더 잘 관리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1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서 국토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무엇을 받더라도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해야 한다. 허가죠. 그래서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를 받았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규제를 넘어섰지만 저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면 웬만한 것들은 다 면제인데 부동산 거래 신고는 하여야 한다. 아주 중요한 지문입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도 부동산 거래 신고는 하여야 합니다. 2번 부동산 거래가격 검증체계의 구축 운영은 누구다? 국토장관님이죠. 그래서 시스템은 국토장관이 만들어 놓고 검증은 누가 한다? 신고관청에서 신고가 들어오니까 신고관청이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검증체계, 우리말로 시스템은 누가 만듭니까? 국토장관이 운영합니다. 3번 부동산 거래 신고서에는 원칙적으로 당사자가 공동으로 신고합니다. 그래서 공동이라는 말은 매도 매수인이 같이 서명 날인해서 신고하되 제출은 1인이 제출한다는 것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공동으로 신고하여 공동으로 제출한다 하면 틀려요. 이 공동으로 신고하되 1인이 제출합니다. 까지 정확하게 체크하실 것. 4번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하고자 하는 자 신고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당연히 뭡니까? 신분증을 제시하는데 사실은 당연한 내용이지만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관공서의 볼일을 보고자 할 때는 반드시 뭐 지참해야 된다? 신분증 지참해야 된다는 것 상식적이면서도 중요합니다. 5번 지문이죠. 자, 5번까지 올려놓고 5번 가고 있습니다. 전자문서에 의한 신고의 경우 당사자 중 1인의 위임을 받은 자가 대리하여 신고할 수는 없다죠. 여러분, 법무사나 소공사가 대리신고를 할 때는 반드시 방문신고에만 한합니다. 서류를 제출하잖아요. 위임장 이런 게 제출이 되죠. 그죠? 그래서 1인의 위임을 받은 자 대리신고할 수는 없다. 인터넷으로는 대리신고가 되지 않는다는 것도 익히셔야 되고, 6번 개공사가 신고 의무자인 경우 소공사가 이를 대리하여 당연히 뭐 대리인 신고를 할 수 있으니까 부동산 거래 신고는 반드시 개공사가 하되 그를 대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 소공사. 여기까지 체크하시고 중개보조원은 대리 신고할 수 없다까지도 출제한 바도 있습니다. 소공사가 대리인 신고를 합니다.
자, 7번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은 공인중개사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부동산, 토지, 건물 등이죠. 또는 취득할 수 있는 뭐 권리도 신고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취득할 수 있는 권리로서 분양권, 입주권 등을 선정된 지위다 이렇게 하겠죠. 권리가 포함된다는 걸 짚어줍니다. 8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로 인하여 취득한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에 관한 당연히 뭐 매매계약을 체결했을 때는, 그래서 우리 부동산 거래 신고는 매매만 신고 대상이죠. 그래서 매매가 신고 대상입니다. 9번 마찬가지 주택법이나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라 조성된 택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권리에 관한 매매계약을 체결한 때는 당연히 부동산 거래 신고하여야 한다. 이건 지금 그 공부하고 있는 단원이죠. 자, 마무리 10번입니다. 10번 부동산 거래 신고 필증을 교부받은 계약이 차후에 무효가 되었다. 그 말은 계약이 깨졌다 이 말이죠. 신고를 다 했는데 된 경우에 여기서 중요한 것, 거래 당사자는 부동산 거래계약 해제 등 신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여야 한다가 굉장히 수업에서 강조했죠. 그래서 이것을 제출할 수 있다 하면 틀립니다. 그래서 당사자들은 해제가 되면 반드시 제출을 하여야 하는데 개공사는 제출을 해줄 수 있다까지 정리됐죠. 그렇게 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당사자가 하여야 하는데 이거 위반하면 500만 원짜리 과태료입니다. 그런데 개공사는 하고 들어오면 조심하셔야 된다고요. 개공사는 신고서 작성을 제출할 수 있다까지 고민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매일 정리노트 10개까지도 정리했습니다. 건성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